원래 로블록스 공포게임으로 개날먹 하려 했던 난 로블록스 서버 문제로 인한 렉 때문에 로블록스를 빡종했다.
손을 먼저 풀게요.
발로란트 경쟁전으로 플레 3에서 다이아 승급전을 노렸지만 개같은 실력으로 인해 10연패 후 멘탈이 터졌다는 이야기 중.
멘탈이 지금 제 전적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멘탈이 나간 이유가 있어요. 일단 못하기도 했고요. 연패하기도 했습니다. 그냥
친구가 나의 터진 멘탈을 복구시키려고 같이 신속을 하자고 해서 돌림 다 보기엔 재미가 없으니까 킬과 데스 장면만 보시죠.
없는데 원래 걸릴 만한 요소가.
원래 마샬 하나만큼은 자신감이 있었는데 10연패 이후 마샬이고 나발이고 그냥 총이 안 맞았다.
집중 좀 하겠습니다.
하지만 마인드를 고치고 마샬을 쏴봤는데 은근 잘 맞아서 기분이 좋았다.
또 아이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 안 보일 거다.
아하.
한 명 남았.
아!
니면탐은 신속도 져버리고 원래 하려 하던 공겜을 찾던 도중 공짜
나?
이거 하자.
게임이 보여 거지근성을 주체하지 못하고 바로 다운로드했다.
DARK HOURS PROLOGUE.
아니 이거
코드 챙겨야지.
그 게임은 바로 DARK HOURS 프롤로그다.
맛보기인가
어?
공짜라 별 기대 안 했지만
맛보기인가 봐.
근데 맛보기
킬링타임용으론 진짜 재미있다.
커스터마이징이나 하고 있지.
친구가 게임을 직접 제작해서 오려는지 늦게 오길래 에겐남인 나는 커스터마이징을 시작했다.
모자 뭐.
야랄쇼 시작!
Tá cheia de tesão, eu vou te fuder com amor. Mina linda safadinha, arregaça esse popô. Vai, vai que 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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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é caô.
Ela cheia de tesão e eu arregaço esse popô.
Vai, vai, vai que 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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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é caô.
Ela tá cheia de tesão e eu arregaço esse popô.
이거 이 정도가 딱 적당하다. 핀 가방에 보물을 떨어뜨리기. 렉이 걸리나 안 걸리나 한번 화면에 흔들어 볼게요. 네, 덜 걸립니다. 확실히. 획득 해킹 장치. 빠루도 쉽장. 하나씩 막 다 주워야 하는 것 같아. 뭐야, 뭐야, 뭐 한 거야, 너? 뭐 했어? 뭐 했어? 왜 이래? 아, 뭐해? 야, 이거 아드레날린.
화면 상단에 계속 떠 있었는데 벌써 답답한데 겜은 얼마나 속 터질지 지켜보죠.
목소리가 바뀐 것 같지만 기분 탓이다.
어?
또?
어? 너 혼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나 헤어드라이어 주웠는데? 헤어드라이어 왜 하는데? 민석아, 머리 말려줄까? 머리가 없구나 너.
난 열쇠 주웠는데.
아이씨, 너 왜 맞냐? 야, 열쇠 여기 열어야 되네. 야, 떨고. G키 눌러서 떨고. 어. <laughs> 아, 노래 왜 이렇게 불쾌하냐 이거.
너가 열어줘야 돼, 나를.
내가 열어줄게. 안녕. 야, 여기 레이저 장치 있어. 야, 가지 말아봐. 여기 레이저 있어. 레이저 숙여야 돼 이거. 함정 있다 여기. 야, 이거 숙이고 다녀야 돼. 야, 나 다이아몬드 얻었는데? 야, 근데 왜 갑자기 조명 꺼지냐? 야, 조명 어떻게 켜? F? 아, F네.
야, 리셀컴,
뭐야, 뭐야, 뭐야. 너 걸렸어 레이저. 아, 개새끼야.
너야, 너라고, 너.
아, 여기 레이저 있잖아 벽 보면. 조심 좀 해봐.
아, 노래 좀 꺼봐, 씨. 개 시끄럽네.
끌 수 있는 거였어. 야, 근데 이거 뭔 게임인지를 모르니까 더 무섭다. 뭐하는 게임?
이거 리셀 컴퍼니네, 리셀 컴퍼니.
리셀 컴퍼니 같은 느낌이라고?
이거 그냥 돈 되는 거 모으는 거 같아.
회로 차단기. 야, 아이 왜 때리냐고.
이거 좋아, 이거.
레이저 다 꺼졌네. 이거, 야, 이거 보관함이 어딨냐? 보관함. 물건 보관함이 안 보이는데.
하얀 가방에 넣으래잖아, 하얀 가방.
야, 이거 닫힌 문 열 수 있어. 꽉 누르면. 하얀 가방. 야, 너 들어가. 너 안으로 들어가. 너 들어가야 돼. 일로와. 내가 잡으면 들어가야 된다고 너. 야, 와라. 힘들다. 빨리 와라.
쭈빼기.
아이 개.
아싸, 아싸, 아싸.
들어가. <laughs> 아니 진짜.
아싸.
네 가방도 훔칠 수 있는데? 나 들어가도 되겠다 이거. Thank you. 야, 네 가방 훔칠 수 있어 내가. <laughs>
내 가방, 나 다 두고 왔어. 아,
어디다 두는 거야? 알려줘봐.
우리 스폰 장소에
스폰 장소, 아, 여기에다가.
큰 가방이 있거든. 맞다.
나도 비싼 거 있어. 즉석 카메라 이런 거. 다이아몬드도 주었고. 가자.
우리 이거 깰 수 있겠나? 해킹. 오, 해킹 된다 이거.
해봐.
야, 너 앞에 서봐. 팀원 필요하대. E 눌러봐. 코드 제대로 해라. 아래 위 위 위.
게임 시작한 지 10분 만에 드디어 해킹 방법을 알아내서 신났다.
어, 되네. 된다 된다.
야, 숨어볼까? 후레쉬도 꺼야 되지 않을까 오늘? 아무래도 금고는 공포게임이다 보니까 무서울 수도 있어. 나도 졸려. 일단 문 닫을게. 야 이거 해킹하자. 너 일로 와봐. 내가 앞에서 해킹하게 금고. 금고 해킹하게 저기로 가보라고. 아, 너 뭐해 여기서 자꾸. 아, 저기 금고 앞으로 가봐.
때려야 말했지. 때려야. 어. 옆 아래 왼쪽 왼쪽. 아씨, 아 미안하다. 내가 제대로 말해줄게. 아래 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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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이,
빨리, 빨리 말해줘.
일로 와봐. 다시 해 다시. 오른쪽 아래 위 아래 위. 존나 빨리 말해줬다 이번. 아이씨.
어.
아, 야, 나 가방 가득 찼대. 가방에 넣고 오자 우리. 너 먼저 나가. 나가. 귀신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너 먼저 나가.
귀신이 나올까봐 무서워 둘 다 섣불리 나가지 못하는 모습. 크크 평소엔 상남자라면서 이런 게임만 하면 개쩐다.
나가게 빨리. 뛰자.
이쪽 아니잖아. 가방에 넣어야지. 가방 가득 차가지고 나. 아, 내가 지금 안 옮겨 담았구나. 옮겨 담을 수 있는데 내가 다시 담았네. 어쩐지 가방 그 7.1kg 여기. 같이 얼마냐 우리? 8,000원? 야, 많이 남았네. 안녕하세요. 한 명 들어오셨네. 야, 이것도 훔칠 수 있다. 금그릇. 아, 잘 봐야 되네. 다 훔칠 수 있는데? 자유도가 워낙 높아가지고요. 금그릇 생각보다 비싸고 사자도 비싸고. 퓨즈, 야, 퓨즈 두꺼비 집 어딨냐 우리? 두꺼비 집에 넣으면.
책장.
어? 어, 책 훔칠 수 있는 거 알아. 네, 너 일로 와봐. 우리 같이 금고 하나 털자. 뭐야?
오른쪽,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아래.
개쉽네. 야, 이렇게 쉬운 걸 그동안 못했어? 야, 이거 빈 거야? 딴 데 가자.
안 들어있냐.
어, 딴 데 가자. 나 두꺼비 집 찾으면은 그거 할 수 있어.
존경받는 꽃병이 필요해.
임사 어딨어? 어디냐?
나?
응.
나 맨 처음
이쪽 쭉 가가지고 끝까지 가보자. 일단 여기 못 가고 끝까지. 스태미너 관리 잘하고. 문 열고. 여기 이쪽이 존경받는 꽃병이 있을 것 같아. 문 열고. 뭐야 이거?
열쇠, 열쇠.
오, 야, 저기 귀신 지나다닌다. 지금 저거 귀신 아니야? 야, 따라오자. 야, 나 얼었어. 나 얼었어.
나도 얼었어.
나 이거 조진 거 아니냐? 언제 풀려?
됐다.
야, 이거 왜 안 풀려? 야, 나 59초 사망해. 너 죽었냐? 어?
나 아직 살아있는데.
야, 나 좀 살려줘. 일로 와서.
근데 나 멈췄어. 안 움직여.
너 얼음 됐어?
몰라. 어, 됐다.
야, 나 살려. 개당황스럽네. 일단 공포게임이 아닌데, 근데 이거 웃긴 게임인데.
뭔 개소리야!
아, 근데 이거 맵
열쇠 넘겨야 돼. 우리 이거 아까 왔던 데 아니야? 아, 일단 문을 열어놔야지. 우리 두꺼비 집 먼저 찾자. 이 방에 두꺼비 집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출구? 출구는 아니구나.
두꺼비집 이건가? 이걸 할 때가 아마, 여기 하나 있다. 어? 관리실 있다 여기. 여기 빠루로 뭔가 열었는데 여기 관리실. 양동이 캔, 쓰레기 캔, 쓰레기 봉투, 빗자루도 있고요. 빗자루 근데 필요 없죠. 비싼 거 아니니까.
로비에 없는데.
이거 뭐 할 수 있네. 창고방을 카메라 바꾸기. 야, 여기 열쇠 있다. 얘 손에 열쇠 있고 여기 핑 못 찍는데. 로비에 귀신 없다고 이제? 이동했나 보다. 그럼 아까 있어. 로비 쪽으로 갈게. 퓨즈 찾자 우리 일단. 아, 이거 책 쓰레기 좀 채워놓지 말아봐. 비싼 거 넣고. 쓰레기 봉지는 왜 넣어놓은 거야?
평.
아, 스탠드 생각보다 비싸다 얘는. 헤어드라이기 0원. 헤어드라이기 뭐 하는데? 헤어드라이기 한번 읽어보자. 멋진 스타일을 얻으세요. 멋진 스타일을 얻으래. 바로 바로 내 거 바로 줘. 아, 됐다. 별로 안 멋져지는데? 아, 왜 때려? 야! 야, 너 죽었어? <laughs> 야, 너 왜 그래? 왜 넉백 먹어? 좀 때렸다고 이게 이렇게 와, 야, 가자.
존경받는 꽃병을 찾아서 가짜로 바꿔.
일단. 너 이거 뭐야?
진짜 찾으면 돼.
그거 가짜야?
아, 이거 가짜인데 이제 진짜 찾으면 돼.
진짜 자꾸 교체하라고? 저 큰 방에 있을 것 같은데. 아까 그 귀신한테 얼렸던 방. 이 방.
아, 귀신이다, 귀신.
귀신 뭐 헤어드라이기로 뭐 시키냐?
옆에 이 방에 있다.
들어갈 거야? 어이씨.
헤헤.
<laughs> 너 숨었어?
아니?
안 숨어. 그거 방 안에 있어 아직? CCTV로 위치 볼게 내가. 귀신 위치. 기다려봐. 귀신이 지금 너 CCTV로 보고 있거든. 야, 니 뒤에 봐봐. 열쇠 있어, 열쇠. 이거 어떻게 얻어야 할 것 같은데 얘 손에. 귀신 위치가 매핑이 안 된다 지금 여기 이 자리는. 그쪽 귀신 없어. 이쪽 갈게 나도.
Need checking. 체크할 필요가 있다. 잠깐만, 이 위에? 야야, 일로 와봐. 민서가 일로 와봐.
어딘데?
끝방, 끝방. 그쪽으로 쭉 와봐. 일로 와봐. 너도 탈 수 있게 해줄게. 아, 나 혼자 가야 되네. 야, 기다려봐라. 일단 이 방 하나 세팅. 야, 여기 뭔가 비밀 방이 막 있는데? 아드레날린. 야, 우리 스폰 지점 있다, 여기. 민서가. 나 비밀방 들어왔어. 아, 여기 팀원 필요한 해킹 있고, 여기 병 있고, 죽기. 다른 건 없나, 여기? 여기가 복도 열고, 통로 다 열고. 아, 팀이 없으니까 지금은. 야, 뭔가 내가 켰거든. 야, 이제 그 열쇠 열 수.
있나 보다. 그 전원 필요하던데. 아까 전원 필요하다는데 초록색으로 혹시 불 들어왔냐? 야, 너가 가서 열고 와봐.
우리가 몰랐던 방 하나고. 야, 여기 버튼이 있길래 내가 눌렀거든. 근데 아무 일도 없어. 퓨즈라는데 20 안 펴져.
금고를 열어.
이거
왼쪽, 왼쪽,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했어, 했어. 그래, 그렇게 한 번에 말하면 될 거라. 야, 사파이어 나왔어. 여기도 있는데 사파이어. 금고 있는 금고 없는 금고는 싹 다 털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오이씨. 패스 피했다 나 한번. 나 다시 시작 지점으로 왔는데 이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팅 이제 봤다.
여자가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냐? 오, 야, 열쇠. 야, 욕실 열쇠. 뭐야? 뭐야, 뭐야?
깜짝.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여자 때리면 어떡해. 화난다.
아니, 안 때렸어. 똥 싸고 불 안 내렸나 여기? 왜 울어? 아무것도 안 했네. 야, 여기 열쇠 하나 있잖아 여기 이 방에. 야, 관리자 사무실 열쇠. 아, 나 이거 다 들려. 기분 나빠. CCTV 있는 방? 난 관리자 사무실로 갈게 그럼. 분명히 이쪽인가? 어, 여기다. 야, 열었어. 들어와. 닫자, 닫자. 일단 문 닫고 다니자. 일단 여기 하마 뭐. 야, 퓨즈 하나 얻었어. 야, 코드 알려줘.
오른쪽 위, 아래, 왼쪽.
왼쪽 뭐 그 다음에
위, 위, 위.
뭔데 이거? 아, 다이아몬드 왜 줘? 야, 퓨즈 나 하나 얻었는데 이거 하고. 야, 여기 아드레날린 있고 아드레날린 2개 있어. 야, 3개 있어 여기. 너한테 주사 하나 해줄까? 근데 이거 필요가 없잖아 지금. 야, 너 아드레날린 하나 먹어라. 우리 서로 주사해주게 하자. 필요할 때. 야, 네 뒤에 아드레날린 있어. 아래 아래. 우리 퓨즈 하나 먹어서. 왜 까는데 갑자기 왜 까는데? 이거 자기한테 주사 어떻게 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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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여기다. 퓨즈 하나 사용합시다. 퓨즈 하나 더 있어야 되네. 하나는 어디서 찾는 거야? 오, 발전기 돌아가는데? 야, 관리실 금고 하나 더 있어야 돼. 퓨즈 얻으려면. 금고를 열려면 퓨즈 하나를 더 찾아야 되네. 어, 뭐야, 너 어떻게 얻었냐? 아, 뽑았어 거기서? 이게 똑똑해.
어차피 이제 관리실 안 쓰니까.
아드레날린. 나 미안한데 아드레날린 맞고 튈게. 너 맞았어?
열?
튀었어?
어.
야, 나 금고 열었어. 일로 와봐. 이쪽인 것 같은데? 닫자 이거. 문 닫아. 뭐야 뭐야. 야, 나 어떻게 된 거냐? 야, 나 살려줘. 야, 나 살려줘봐.
나도 얼었어.
어? 야, 이거 조진 거 아니야?
야, 기다려봐.
서로 열면? 너 얼었다고?
근데 뭐, 좀 기다리면 찾았다.
얼은 거야, 죽은 게. 아, 얼은 거지, 죽은 게 아니고. 나는 몇 초 후 사망 이렇게 뜨거든?
그럼 넌 죽나 보다.
너도 몇 초 후 사망 떠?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왜? 야, 나 살려. <laughs> 야, 너는 어떻게 자꾸 사는 거냐? 난 똑같은 함정 걸려도 계속 죽는데. 아, 웃기지 말고. 아, 움직이게 해줘. 야, 야. 야, 이거 필요 해킹 장치 해가지고 그냥 따자. 따자, 아우. 오른쪽, 왼쪽, <laughs> 위, 아래, 아래, 왼쪽, 왼쪽. 끝. 오케이, 좋았고. 아, 나 진짜 황당하네. 이것도 못 푸네. 한 번 더 해야 되냐? 야, 이거 아니네. 야야, 일단 신중해봐. 너 향알이 있어 없어? 가짜 병 있어 없어?
네.
그러면 바로 올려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이거 훔친 다음에. 야, 너 던져봐. 아이템 좀 던져봐. 어? 뭐 열렸어? 진짜 열리네 이게. 바로 뛰자.
네, 가자, 이제 끝났어.
지지. 야, 너 빨리 넣어. 아이, 빨리 열어서 너 지랄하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빡치게 하네.
야, 넣어야지.
<laughs> 아, 재밌었다. 이거 끝난 거야 이러?
넣었어? 안 넣었잖아. 넣었는데? 이제 아, 출구. 마지막까지 귀신 조심해야 된다. 야, 스태미너 좀. 야, 스태미너 관리해. 계속 뛰지 말고. 만약에 정작 못 뛰면 그게 더 짜증나니. 출구 열렸냐?
오.
넌 못 지나간다.
야!
<laughs>
<laughs> 야, 이거 풀탐 얼마나 걸린 거야? <laughs> 개웃기네. 다음 쳤어?
나가기 하면 되죠?
자, 나가기. 성공적인 강도 43분 풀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